미주 한인교회 여성연합회 주최로 이천십구 년 제십 차 공동회의가 지난 십육 일부터 사흘간 하와이 그리스도 연합감리교회에서 열렸습니다. 미주에 있는 한인 여성연합회 여선교회 인원 팔십여 명이 모여 초교파적으로 함께한 공동회의였습니다. 시카고 지역 교회에서는 총 스물다섯 명의 여선교회 회원들이 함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첫사랑을 회복하는 여성들을 주제로 열린 이번 공동회의에서 전 한국기독교 선교 백 주년 기념교회 이재철 목사와 그리스도 연합감리교회 한유진 목사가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시안 암환우회는 지난 십이일 목요일 강선우 목사가 담임하는 노스필드 장로교회에서 건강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이날은 전흥재 내과의가 암 환자의 피로 관리에 대해 유용한 정보를 전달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더불어 가능하면 과격하지 않은 아웃도어 액티비티를 할 것과 적은 양의 음식을 먹으며 야식을 금할 것, 마지막으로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 패턴을 가질 것을 강조했습니다. 강연 사이에는 각 주제들과 관련해 환우들이 궁금한 사항들에 대해 바로 묻고 대답해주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은 환우들과 봉사자들을 포함해 약 서른다섯 명 정도가 참여했습니다. 아시안 암 환우회는 매월 둘째 주 목요일에 모임을 가지며 암 환우와 가족들에게 유익한 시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김영문 목사가 담임하는 시카고 나눔교회와 김우창 목사가 담임하는 밀워키 세계명교회가 밀워키에서 함께 연합 예배를 드렸습니다. 두 교회는 선교의 가치를 가지고 개척할 당시부터 오랫동안 함께 사역해온 형제교회입니다. 특히 고아 사역, 중미 선교, 아프리카 선교, 북한 선교 등을 함께 해오고 있습니다. 연합 예배는 세계명교회 창립 칠 주년을 기념으로 나눔교회 성도 전체가 참여해 은혜로운 연합 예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특별히 이날 예배에는 주변 다민족과 밀워키 한인회장을 비롯해 여러 한인들이 참여했습니다. 예배 후 세계명 성도들이 일일이 정성을 다해 준비한 풍성한 음식을 나누고 교제한 후 가까운 애플 피킹 농장에 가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자연을 체험하는 뜻깊은 시간으로 이어졌습니다. 한편 시카고 나눔교회는 니카라과에서 사역하는 김향자 선교사를 모시고 선교 집회를 가졌습니다. 인터내셔널 고등학교 과정을 설립해 복음을 전하며 대학교까지 설립하고 지도자 양성을 위한 큰 계획 중에 있습니다. 김향자 선교사는 암투병 생활을 하면서 오직 복음을 위해 현재 다섯 개 교회를 설립하고 주변 현지인 교육 환경을 만들었으며 물이 없는 곳에 우물을 파는 등 작년 내전이 있을 때에도 니카라과 선교지를 지켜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C-TV 기독교 방송국에서는 개국 십오 주년을 기념해 공개 후원 모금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 년 동안 방송 사역에 드는 예산의 삼십 퍼센트를 공개 모금 행사를 통해 마련하고 있습니다. 하반기 후원 모금 목표액은 구만 달러입니다. 다음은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 MC-TV 공개 후원 모금 행사에 참여한 교회와 개인의 명단입니다. 시카고 한인장로교회 오백 달러, 알래스카 은혜와 평강 순복음교회 이백 달러, 신양장로교회 이백 달러, 새물연합감리교회 이백 달러, 한미장로교회 천 달러.
노스필드 장로교회 한나선교회 백 달러, 박성원 이백 달러, 순자 탐슨 칠백 달러, 헤브론교회 제사 에스더 선교회 백 달러, 중서부 한민호회 여선교회 삼백 달러, 김주진 장로 이백 달러, 무명으로 삼백 달러, 박선권 전도사 백오십 달러, 무명으로 이백 달러, 일리노이 한인세탁협회에서 삼백 달러, 제일한인장로교회 제칠 여선교회에서 백 달러, 허정자 권사 백이십 달러, 변문수 장로 삼백 달러, 마주회 권사 백 달러, 벨든 클리너스 이백 달러, 목사부부 합창단 백 달러, 무명으로 오백 달러, 이성배 집사 이백 달러, 무명으로 이백 달러, 최부남 권사 백 달러, 무명으로 천 달러, 조윤태 조혜선 장로 이백 달러, 서영보 최숙희 권사 이백 달러, 노영복 은퇴권사 백이십 달러, 황명자 오십 달러, 무명으로 백 달러, 무명으로 백이십 달러, 조장업 권사 백 달러, 정홍 장로 백 달러, 황인석 치과 삼백 달러, 최연숙 백 달러, 한정옥 집사 백 달러, 주옥희 권사 천 달러, 고 김은경 씨를 추도하며 김신웅 권사가 이백 달러, 현대미장원 삼백 달러, 박순호 장로 이백 달러, 박재은 장로 이백 달러, 문순자 권사 백이십 달러, 유재강 삼백 달러, 윤호용 목사 백 달러, 무명으로 백 달러, 벤허권 백이십 달러, 무궁화 아파트 삼백오 호 백 달러, 닥터 성원김 이백 달러, 강노정 권사 백 달러, 노스필드 장로교회 제일 남선교회 백 달러, 지정희 권사 백오십 달러, 김영실 권사 백 달러, 김미애 권사 이백 달러, 허남예 권사 백 달러, 송경일 장로 백 달러, 김인자 권사 백 달러, 베델 장로교회 마르다 선교회 이백 달러, 샘물의 집 이백 달러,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아브라함 선교회에서 이백 달러. MC-TV 하반기 공개 후원 모금 총액은 만 삼천오백오십 달러입니다. 후원에 관한 문의는 팔사칠 이구공 팔이팔이 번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MC-TV 주소는 이백육십이 이스트 골프로드 알링턴 하이츠, 일리노이 육공공공오입니다. MC-TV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 공개 후원 모금 목표액은 구만 달러입니다. 하반기 공개 후원 모금 행사는 시월 삼십일까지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정성 어린 사랑을 기다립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교계 소식이었습니다.